와, 달이다. 오! 와. 와. 이게 우주라 소리가 안 들리는 거겠죠? 삐삐삐삐. 잘 잘해야 되네 여기. 들어가는 거 사람 혼자서? 빨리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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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답해. 숨쉬기가 힘들어. 아. 삼십 분 나가 먹을 것 같아. 아, 아니야, 아니야. 나가면 어떡해. 됐다. 들어가야 돼. 뛰어. 레이저 커터. 산소 먹고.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와! 장난치다가 골로 갈 뻔했는데? 이게 지금 고치는 거야? 수리? 어, 기지. 이거 어디 있어? 이거 안 보이는데? 아, 완전 반대편으로 돌았네?
아. 먼저 여기부터 이 남산타워. 아, 남산타워 아니죠 이제. 서울타워 같은 거에 연결하는 거구나 이거. 남산타워래. 이제 서울타워라고 하잖아요. 남산타워라고 안 하잖아요. 근데 아저씨는 이 남산타워 세대입니다. 틀딱이죠, 틀딱. 부럽다, 너희 어려서. 타, 얼른 타, 얼른 타. 아. 네, 이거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거야? 아, 그래픽 미쳤다. 야, 이거 어딜 봐서 인디 개발사 수준이야 이게? 내가 생각하는 인디 개발사는 막 도트 그래픽 찍고 이런 데인데? 바람의 나라와 그런 그래픽 만들고. 인디 게임이나 만드는 곳이 나는 그 인디 개발사인 줄 알았는데 인디 개발사가 아니잖아 이거. 내가 생각한 인디 게임이 아니야 이거. 와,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아, 이런 일이 있을까봐 점프 기능이 있구나. 음, 아, 치기 힘들어 이거. 아, 빨리 빨리 들어가야 돼. 빨리 빨리 선생님 빨리 들어가야 돼 이거. 아, Push push baby. 아, sister. 문 열어줘. 자, 또 아까처럼 또, 또 똑같은 거 또 하는 거야? 발사? 오케이. 버튼 on! 좋아. 좋아. 산소도 없고 지금 무섭지만 인류를 구하기 위해서. 약간 디스코 치는 것 같죠? 아니 말고. 나도 물루? 물루? 어.
어. 우리 계속 나오는 건 아니네. 난 퍼즐 요소 느낌으로 살짝 넣었네. 가자 가자 가자. 상호작용! 가라 폭살광선! 커넥션 연결 on! 마광강살포! 아짠! 이런 느낌이죠? 지랄하지 않도록 할게요. <laughs> 한번 우주에 왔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게임이야 이거. 요상한 게임들하고 달라.
Fortuna, is that you out there? God, I hope that's you.
어, 연결됐다.
Saw what happened at Pearson and thought you were... But just now we detected activity in the M P T network.
어, 사람이 연결됐다.
We haven't seen that in years. It seems to have been a local power transmission, isolated from the power source at the Tombaugh facility.
돌아가자.
Something must be wrong at the reactor there. Tombaugh isn't close, though. Traveling by foot would be suicide.
브레이크 기능은 왜 있는 걸까?
Perhaps you can find another means of transportation inside Moon Hub.
이 핸드브레이크.
I hope, I I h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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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hope.
드리프트 할 그런 게 있는 건가? 설마 막 달 폭파되고 이런 건 아니겠지, 엔딩에서? 삑, 삑. 문은 닫히고 이쪽은 열리고, 아, 뒷문은 닫히고 앞문은 열리고. 후. 그리고 이제 주차도 하고. 파손 이런 시스템은 없네. 그런 것까지 만들기엔 너무 빡센가? 난 나중에 우주 안 나가야겠다. 난 그냥 나 죽기 전에 우주여행이 정상화돼도 우주 안 나갈 거야. 그냥 답답해. 나올 것 같아 지금도. 이게 되게 먹먹해요. 먹먹해 그냥.
다 된 거야 이제? 오, 들어온다! 불 들어왔다.